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iurnag game 채널의 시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울두아르, 토림, 프레이야 공략 영상입니다. 25인 3탱 5heal 17딜, 힐러 한 분은 딜이 swap되면 좋습니다. 탱크 한 분은 딜이 swap되면 좋습니다. 10인 2탱 2heal 6딜, 딜러 한 분은 힐이 swap되면 좋습니다. 공략은 일반 난이도입니다. 호드리를 쓰러뜨리고 뒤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문지기가 있습니다. 탱은 각각 머리를 돌려 거리를 벌립니다. 동시에 처리하면서 날라오는 구슬은 중간에 잡아줍니다. 토림 가는 길 천둥병과 약탈병이 있습니다. 탱크들은 각각 따로 역행을 해줍니다. 천둥병이 방어도 감소 디버프를 걸어서 탱이 아프니 천둥병부터 점사 처리합니다. 웅장한 사운드가 들리면서 콜로세움 같은 장소에서 NPC와 요르문가르가 싸우고 있습니다. 토림은 뒤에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별거 없으니 싸그리 처리합니다. 토림은 2개조로 나눠서 진행이 됩니다. 내부조와 외부조입니다. 외부조는 그대로 남아서 무한으로 나오는 적들과 싸우면 됩니다. 내부조는 왼쪽 레버를 당겨서 내부로 진입합니다. 내부조가 적들을 처리하면서 토림한테 도착하면 토림이 외부조에 등장하면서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내부조가 3분 안에 토림한테 도착하면 하드 모드가 시작됩니다. 내부조 공략입니다. 내부조는 10명 정도가 들어갑니다. 10인은 5명입니다. 탱 1명, 딜러 7명, 힐러 2명입니다. 3마리씩 2무리가 있고 저기 뒤에 룬거대 괴수가 보입니다. 룬거대 괴수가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돌진, 무작위 대상에게 돌진해서 피해를 주고 밀쳐냅니다. 강타, 전방 모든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주문 시전을 차단합니다. 룬문자 보호막, 보호막을 사용해 피해를 50% 감소시키고 공격자에게 피해를 줍니다. 화염 폭발, 손에서 화염이 발사되며 연속으로 폭발합니다. 무쇠단 경비병은 회오리 일격을 사용합니다. 근접해서 두 마리가 동시에 사용하면 근접 딜러는 훅 갑니다. 수행사제가 사용하는 상급 치유는 차단해줍니다. 룬거대 괴수가 오른손 또는 왼손을 들면 해당 방향으로 불길이 나옵니다. 손을 보고 피해줍니다. 두 무리를 처리하고 룬거대 괴수와 전투를 시작합니다. 탱크는 벽을 등지고 탱을 해줍니다. 딜러들은 상계 진영으로 딜, 힐을 합니다. 랜덤 대상에게 돌진을 사용합니다. 룬거대 괴수를 쓰러뜨리면 바로 뒤 문이 열립니다. 무쇠 근위병과 암흑룬 수행사제가 한 무리씩 두 무리가 있습니다. 암흑룬 수행사제 상급치유 신경써서 차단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위에서 무쇠 근위병과 암흑룬 수행사제가 계속 내려옵니다. 처리하면서 올라가면 고대룬 거인이 있습니다. 고대룬 거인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룬 폭발, 랜덤 대상을 지정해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고 4초 후 폭발시켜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주위에 화염 피해를 줍니다. 증강의 룬, 주위 아군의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발구르기, 주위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밀쳐냅니다.
입니다.
탱커는 위협 수치를 빠르게 획득하고 공대원과 멀리 구석으로 이동해줍니다.
없애버리세요.
딜러와 힐러는 상계에서 딜 힐 해줍니다. 공대원이 룬 폭발이 걸렸을 경우 대상 주위에 있는 공대원은 빠르게 거리를 벌려줍니다. 고대 룬 거인을 처리하고 가운데로 가면 기절이 되니 벽으로 붙어서 토림한테로 이동합니다. 토림과 붙으면은 이 phase가 시작됩니다. 외부조 공략입니다.
쓰러질 목적이 아니라면 왜 여기 왔겠습니까?
2탱 2에서 3일.
놈들을 막아야
내부조가 토림에게 가기 전까지 무한으로 나오는 암흑룬 몬스터들을 처리합니다. 토림이 주기적으로 위에서 비겁하게 스킬을 사용합니다. 폭풍망치, 랜덤 대상에게 망치를 던져 피해를 주고 기절시킵니다. 주위에 공대원이 있다면 같이 피해를 받고 주문 시전 시간을 지연시킵니다. 번개구 충전, 구슬이 번쩍이는 주위로 가면 연쇄 번개로 피해를 받습니다. 공대원은 번쩍이는 구슬 위치를 확인하면서 탱은 가운데서 탱, 딜러, 힐러는 반짝이는 구 반대편에서 딜 힐을 합니다. 우선적으로 힐러인 암흑룬 기원사를 처리합니다. 암흑룬 용사의 소용돌이를 조심합니다. 내부조가 튀김을 완료하면 이 phase가 시작됩니다. 이 phase, 토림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연쇄 번개, 연쇄적으로 피해를 입히는 번개를 사용합니다. 번개 충전, 번개구에서 전기 격류를 흡수해서 토림의 공격 속도와 공격력 증가 버프가 생기면서 전기 격류 방향으로 약 45도 범위 자연 피해를 주는 번개 화살을 시작합니다. 혼란의 일격, 대상에게 무기 공격력 200% 피해와 받는 피해 50% 증가 디버프를 갑니다. 메인 탱커는 가운데서 탱을 합니다. 원거리 딜러와 힐러는 연쇄 번개에 맞지 않게 상계합니다. 근거리 딜러는 왼쪽 뒤와 오른쪽 뒤로 나눠서 뭉쳐줍니다. 바닥에 전기 경류가 보이면 해당 지역에서 벗어납니다. 메인 탱커가 혼란의 일격을 맞으면 부탱커가 도발을 해줍니다. 번개 충전으로 지속적으로 버프가 중첩되면 힘들어집니다. 빠르게 처리합니다.
토림을 처리하고 나와서 오른쪽 생명의 정원으로 이동합니다. 저 멀리 프레이야가 보입니다. 첫 몬스터 무리인 덩굴손 무리입니다. 어미 덩굴손을 점사하신 후 광역 처리합니다. 어미 동굴손을 먼저 처리하지 않으면 새끼 덩굴손이 지속적으로 회복됩니다. 두 번째 몬스터 무리입니다. 비룡, 나무정령, 자연의 검사, 무쇠뿌리 덩굴손입니다. 탱커는 비룡을 따로 탱킹을 하면서 공대원 쪽으로 브레스가 가지 않게 합니다. 자연의 검사 두 마리는 마법사 각각 양변이를 합니다. 나무 정령과 무쇠뿌리 덩굴손을 따로 빼서 광역 처리합니다. 나무 정령은 드루이드와 스킬이 같으니 조와 드루이드는 공대원이 헷갈리지 않도록 광역 스킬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언급하지 않은 몬스터 무리는 그냥 때려줍니다. 생명의 정원에는 프레이야를 제외하고 장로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장로 몬스터들을 처리하지 않고 프레이야를 공략하면 하드 모드입니다. 장로 몬스터는 돌나무 껍질, 무쇠줄기, 밝은 잎 3마리가 있습니다. 각각의 장로들을 쓰러뜨리면 문장을 획득합니다. 처음 만나는 장로 돌나무 껍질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돌나무 껍질, 근접 공격을 반사합니다. 지진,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8초 동안 마법 시전을 방해합니다. 돌나무 껍질이 시전되어 있으면 근접 딜러는 딜컷, 지진 피해를 받으면 개인 생존합니다. 두 번째로 만나는 장로 무쇠줄기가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무쇠뿌리 2초마다 피해를 주는 무쇠뿌리로 묶습니다. 꿰뚫기, 대상을 기절시키고 5초 동안 1초마다 피해를 입힙니다. 묶인 대상 무쇠뿌리를 빨리 깨줍니다. 메인 탱커가 꿰뚫기에 당하면 부탱커는 도발을 해줍니다.
프레이야님, 저들이 당신을 잡으러 갑니다.
세 번째로 만나는 장로 밝은 잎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불안정한 태양광선, 랜덤한 지역에 삐꾸둥이 생성됩니다. 삐꾸둥 위에 있으면 공격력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삐끼둥은 언제 터질지 모르며 터지면 피해를 받습니다. 장로가 삐끼둥 위에 있으면 체력이 회복됩니다. 삐꾸둥을 다 피하면 됩니다. 이제 프레이야와 전투를 준비합니다. 프레이야는 2phase가 있습니다. 프레이야는 버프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중첩된 버프를 지우는 게 1phase 목표입니다. 나타나는 쫄 몬스터들을 처리하면 중첩된 버프가 줄어듭니다. 중첩된 버프가 사라지면 2phase에 돌입, 프레이야를 때려주면 됩니다. 프레이야 1phase 사용 스킬입니다. 태양광선, 무작위 대상과 주위 8m 대상 피해를 줍니다. 생명의 어머니 선물, 생명의 어머니 선물이 다 자라면 프레이야와 부하들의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자연의 동맹 소환 1. 폭파 동굴손, 위협 수치가 없고 처리하면 폭발하는 몬스터가 소환됩니다. 2. 악어 동굴손, 폭풍 동굴손, 고대 물정령, 동시에 처리하지 않으면 무한 부활합니다. 3. 고대관리인, 관리인의 소나기, 모든 공격과 주문 시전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자연의 경로, 무작위 대상에게 10초 동안 매 2초마다 주위 대상 피해를 입힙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프레야를 빡딜하지 않습니다. 소환 몬스터들이 나올 때까지 약하게 때려줍니다. 폭파동굴손들이 소환되면 광역으로 때려주다가 대략 20%쯤 되면 한 마리씩 때려서 한 마리씩 터트려줍니다. 위협 수치가 없습니다. 악어동굴손, 폭풍동굴손, 고대 물정령이 동시에 소환됩니다. 부탱커가 위협 수치를 획득합니다. 동시에 처리합니다. 첫 번째 몬스터가 죽은 후 12초 안에 처리하지 않으면 부활합니다. 고대 관리인에 소환되면 관리인의 소나기 스킬로 인해 공격이 되지 않습니다. 부탱커와 딜러는 고대 관리인을 데리고 버섯이 다른 곳으로 이동해 버섯 아래에서 탱딜 힐을 합니다. 생명의 어머니 선물을 소환하면 1순위 처리 대상입니다. 프레이와 전투가 끝날 때까지 일정 시간마다 나옵니다. 소환하는 몬스터들을 두 번씩 정도 보면 중첩 버프가 다 사라지고 2phase가 시작됩니다. 프레이야 2phase 추가 스킬입니다. 자연의 폭탄, 폭탄 여러 개를 소환합니다. 인접해 있는 대상은 피해를 받고 밀쳐냅니다. 프레이야가 지속적으로 소환하는 자연의 폭탄을 피하면서 탱딜 힐합니다. 또한 생명의 어머니 선물도 지속적으로 처리해줍니다. 반복합니다. 프레이야를 처리하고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미미론 가는 길입니다. 다음 울두아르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바!